어, 이제 요셉이 이제 팔려서 어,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려서 이제 넘어갔고, 그리고 이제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예, 이제 어, 종으로 이제 살게 된 거죠. 어, 보디발은 어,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친위 대장입니다. 친위 대장은 그 바로의 측근에서 바로를 지키는 사람이고, 어, 친위 대장은 어, 그 법적으로 그 재판 없이도 사형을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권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로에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독재 정권에서도 이제 비서실장 정도 하면 뭐 어마어마한 것처럼 어, 이 사람은 바로는 신적인 어, 존재니까요. 어, 그 권력을 어, 상상해서 우리가 어, 이제 미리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셉이 그 사람의 집으로 이제 팔렸습니다. 근데 이제 삼십구 장에 이제 보면 이 절과 삼 절을 우리가 한번, 한번 볼까요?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어, 성경 공부할 때 성경에서 이 단어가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건 이게 완전히 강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배웠죠. 지금 형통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상황은 형통적이지 않아요. 예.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있을 때 요셉의 삶을 형통하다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 요셉이 아, 아버지랑 잘 지내고 채색 옷을 입고 자기 잘난 줄 알고 살 때에 그 단어가 안 나오는데 지금 팔렸습니다. 지난주에 구덩이 속에서 하늘만 바라보는 그런 신세가 되었고, 그 순간순간들을 통해서 지금 시간들이 흘러서 지금 이 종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의 삶이 형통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가치관을 갖지 않으면, 그래서 가치관의 변화가 있지 않으면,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 중심, 가치관의 변화, 이 가치관의 변화가 없으면 기독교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신앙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주일날 아, 이 다른 사람들은 다 잠자고 어, 쉬는 시간에 일찍 일어나셔서 어, 어, 그 여기까지 오시고, 주중보다도 일찍 일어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예, 그 편하게 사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데 그렇게 일찍 일어나서 여기까지 달려오고 하는 것들은 세상의 가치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가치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기를 원하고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고 교회를 다녀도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정말로 이 땅에 매여서 사는 그런 불쌍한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하고, 그러면 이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세상의 가치로 바라보면 너무 이상하고 그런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서의 가장 최고의 가치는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가치. 그러니까 뭐 감옥이든 뭐 어디든 요셉이 형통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 여러분 성경을 좀 보십시오. 어, 삼 절에 눈으로 한번 보시고 펜이 있으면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밑줄 하시면 좋은데요. 그의 주인이, 자, 여기서부터 밑줄 하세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나오죠. 누가? 보디발이 볼 때, 보디발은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잖아요. 보디발은 이방인이고 이방신을 믿는 사람인데, 보디발이 볼 때 누가? 요셉이 누구와 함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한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 어떻게 저렇게 사냐, 어? 어떻게 어, 기독교인들이 저러냐, 이런 말을 듣는 이 시대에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더 나아가서 하나님 믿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믿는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희가 이제 다음 주일부터 포항의 오후에 이제 예배가 시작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곳이 시작되는데, 그 제가 이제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 이렇게 올렸어요. 아무도 없어요. 개척 멤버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오세요. 아무나 오세요. 한번 와보세요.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난 주도 이제 어떤 목사님들이랑 이렇게 대담도 하고, 뭐 목사님들 지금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근데 어떻게 개척을 이렇게 하냐. 어, 원래 개척은 이제 뭐 먼저 교회당을 이제 돈을 들여서 꾸미고, 그 다음에 그 개척 멤버들을 모으고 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라이트하우스 이 개척 운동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뭐냐면 그냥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아주세요. 그거였어요. 우리 라이트하우스 해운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아주세요. 예. 그래서 저는 정말 마이크 하나 들고 그, 그 학교의 강당에 있었던 마이크 잘 되지도 않는 거 그거 하나 들고 하려고 했어요. 근데 우리 그래도 강전사님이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노래도 잘 못 부르는데 목사님 그 반주라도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든지 반주를 찾아가지고 반주자가 있었던 거지, 사실은 반주자도 없이 하려고 그랬어요. 우리 첫 번째 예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우리가 그냥 찬송가 많이 부르고 그리고 말씀 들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냥 이제 교회가 시작되는 것이고 포항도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데 어, 갈급한 분들이 이제 너무 많아서 찾는 거예요. 찾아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포항도 지금 계속 문의가 오고 있고요. 오늘 열한 시 예배 때는 우리 유 목사님께서 많이 말렸는데 지금 전라도 광주에서 오고 계세요. 예배 한번 드리겠다고. 일단은 이제 전라도 광주에서 이제 한 번만 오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먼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 <laughs> 원웨이 네 시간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한 시간 예배 드리고 다시 네 시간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가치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라면 하는 거예요. 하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분명하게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고 그것이 그냥 내가 그냥 말해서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이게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면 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에게 이제 열심히 살고 있는 요셉에게 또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 어려움을 오늘 우리가 잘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우리 다짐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목이 뭐냐면 유혹과 선택이에요. 자, 우리의 삶 속에 유혹이 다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 유혹이 다 있는데 선택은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할 수도 있고 죄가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유혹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졌다 생각하는데 유혹이 있어도 죄를 짓는 사람이 있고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요셉과 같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을까를 오늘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했다. 동침하기를 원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모든 죄는요, 눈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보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그 무엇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그런데 이 보디발의 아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 보디발의 아내가 어, 이제 마음에 요셉이 이제 마음에 들었던 거죠. 왜냐하면 성경에 이제 요셉의 용모가 빼어났다, 아름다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요. 그리고 요셉이 얼마나 성실했냐 하면 보디발이 먹는 것 외에는 다 요셉에게 맡겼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먹는 것은 왜 안 맡겼냐 하면 그 당시에 법이 외국인과 같이 밥을 먹지 않게 돼 있었어요. 그 당시에 이 나라의 법이. 그러니까 법에서 적용되지 않는 모든 건 다 요셉에게 맡겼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얼마나 성실했다는 걸 알 수 있죠. 믿음이 갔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이 모든 책임 있게 하는 이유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디발의 머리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아내에게는 그런 생각 없고 그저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탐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유혹해요. 유혹해요. 그것도 계속해서 유혹해요. 근데 거절해요. 요셉이 거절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당신의 남편인 나의 주인인 보디발이 모든 걸 다 나한테 위탁했는데 당신은 아니다. 당신은 그의 아내이기 때문에 위탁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 다음에 요셉이 하는 말이 요셉이 이 유혹에서 하나님의 가치를 붙잡을 수 있는 가장 놀라운 핵심이에요. 그게 뭐냐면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겠냐. 그래서 만약에 요셉이 이렇게 대답했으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서 보디발에게 악을 행할 수 있냐 라고 말했으면 보디발의 아내는 뭐라고 했을까요? 지금 보디발 없어. 아무도 몰라 라고 말했을 거예요. 근데 요셉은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다, 다 보디발에 대한 이야기예요. 보디발이 나한테 다 위임했어. 당신은 그의 아내야. 나 이 악을 행할 수 없어. 뭐라고 하냐면 근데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제가 어, 지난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인간은 죄를 지으면 죄를 정당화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셉은 지금 종입니다. 종은 노예입니다. 그 당시는 노예이면 노예는 사실상 자신의 생각과 결단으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셉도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타국에서. 그러면 웬만한 사람 같으면 웬만한 사람 같으면 어떤 논리를 정할 수 있죠? 주인이 원하니까 어쩔 수 없었다. 주인이 원하는 대로 난 했을 뿐이다. 주인이 원, 어, 아무리 여종이라고 할, 그, 그 여주인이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도 나에 대한 모든 권한이 있고 나를 죽일 수 있는데 내가 어쩔 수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는 웬만한 죄를 지으면 그 죄의 정당성을 우리가 부여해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게 인간들의 약함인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지금 누구와의 관계? 하나님께 죄를 짓냐? 나는 당신한테 그리고 보디발한테 또 죄를 짓고 싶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분은 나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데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유혹에서 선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없으면 이 땅에 어떠한 뭐 선함, 이 땅에 어떠한 상식, 이 땅에 어떠한 무슨 뭐 착함, 그거 가지고는 모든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예배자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예배자로 서지 아니하면, 내가 선택을 예배자로 선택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죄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죄를 지으면 성경은 분명히 사망에 이른다고 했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린다고 했고, 가장 놀라운 능력으로 이 땅에 살았던 삼손 같은 사람도 죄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의 선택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을 해야 될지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지를 우리는 결정해야 되는데, 모든 선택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뭘 먹든지 뭘 마시든지 뭘 입든지 무엇을 가든지 어디에 가든지 우리는 그 죄악 속에서 그 죄악의 정당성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요셉은 이 자리에 지금 예배자로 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리이까. 지금 아무도 없어도 이 세상 사람들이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는데 내가 어찌 그 큰 악을 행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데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열매의 증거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십 절 한번 보세요. 십 절. 십 절. 자, 읽어볼까요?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여기에 키워드가 뭐냐면, 성경은 여러분 키워드 중요하다 했잖아요. 여기에 키워드는 날마다예요. 여러분, 요셉이 이 보디발의 아내와의 이 문제에서 정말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여겨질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한 번 이 사람이 유혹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셉도 예뻤다고 성경에 써 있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여러분 그 당시에 권력의 핵심의 와이프였으면 예뻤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쉬운 유혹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조금 그러면 좀 쉬울 수 있, 있잖아요. 예? 아, 요새는 이런 말 하면 큰일 나는데, 하여간 그, 근데 그렇지 않아. 이게 쉬운 유혹이 아니에요. 그런데 더더욱 매일 날마다 유혹이 오는 거예요. 주인이 압력을 넣는 거예요. 지금 요셉에게는 날마다 자신에게 찾아온 유혹보다 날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더 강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날마다 나에게 찾아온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가치가 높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날마다 나를 집요하게 유혹했던 죄악보다 하나님의 관계의 깊이가 깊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말은 구덩이에서부터 하늘을 바라봤던 요셉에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는데, 요셉은 주님만을 붙잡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마다 날마다 죄악의 유혹이 강하게, 아주 강하게 자신에게 찾아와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날마다 깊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의 은혜로 오늘 살면 절대로 오늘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면 오늘의 유혹은 못 이긴단 말이에요. 어제의 유혹은 이길 수 있었지만 오늘의 유혹은 못 이긴단 말이에요. 오늘의 은혜로, 오늘의 동행하심으로, 오늘의 함께하심으로, 오늘의 터치로, 오늘의 임재로, 오늘의 은혜로 우리가 살지 아니하면 오늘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제는 어제의 은혜가 있어서 어제의 것으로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었다면 오늘의 유혹을 어떻게 이깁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제 이겼다고 해서 오늘 이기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밥을 먹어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잊지 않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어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오늘 또 먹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는 안 먹어도 될 만큼 먹어도 막 배가 터져 죽겠다 그러고 헥헥거리고 막 어? 그래도 놀랍게도 오늘 또 배가 고픈 거예요. 그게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배가 안 고픈 거예요. 그거는 굉장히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영적으로도 어제 먹었는데 오늘 괜찮으면 그 영적으로 병든 거예요. 근데 매일매일 왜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야 되냐? 오늘의 유혹이 있거든요. 어제의 유혹이 오늘의 유혹으로 이어지고 오늘의 유혹이 내일의 더 강한 유혹으로 이어질 때 그 유혹의 때마다 어떻게 내가 예배의 자로서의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은 오늘 동행하시는 하나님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의 기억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어제의 기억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돼. 알겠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교회에서 이렇게 초신자들이 이렇게 오면 뜨거워. 초신자들 때는 마음이 뜨거워가지고 막, 하, 막 너무 좋다고 은혜 받고 그러면 삼십 년, 사십 년 교회 다녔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 참 좋을 때다 이래. 우리도 그럴 때가 있었지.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고백이 아니에요. 도전을 받은 것은 좋지만 축복하고 더 기도하라고 우리가 축복하고 기뻐하는 것은 옳지만, 오늘 나의 모습이 삼십 년 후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그때와 달라야 되고 그때보다 깊어야 되고 그때보다 하나님이 커야 되는데, 한때 그래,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고 지금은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껴지면 그 사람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그러면 그 정도의 신앙생활 가지고 날마다 나에게 오는 유혹과 날마다 나를 공격하는 이 세상의 영적인 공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탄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은 악한 세상입니다. 이곳은 선한 세상이 아닙니다. 근데 이곳에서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께서 살라 하셨습니다. 라이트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삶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죄를 짓고 죄를 정당화하고 그렇게 사는 거에 대하여 괜찮아 하는 것이죠. 왜? 우리는 약한 존재라고 고백하면서요.
당연히 단 한 번도 우리가 죄를 이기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고 모든 부분에서 예배자로 서는 거에 대한 도전에 대한 헌신은 없고 그냥 죄짓고 그냥 쓰러지고 자빠지고, 그러면 회개하고 또다시 좀 살다가 또 자빠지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요셉을 바라보며 보디발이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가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신앙인 거예요. 그것이 신앙. 요셉은 아예 그곳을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아예 이 여자랑 이, 여, 이 여자가 이쪽 오면 저쪽 가고 저쪽 가면 이쪽 가고 하여간 그 죄의 장소엔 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여자도 열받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여자도 이제 생각해 보면 내가 어디 가도 빠지지 않는데 어? 저놈이 저게 어? 좀 나보다 젊다고 어? 이게 나를 이래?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가지고 계획을 해요. 여러분, 죄는요 더 깊어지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도 깊어지고 신앙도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세팅을 하는 거예요. 이제 다 하인들을 내쫓아버리고 못 오게 하고 자신 혼자 있고 요셉을 유혹하는 거죠. 그러니 뭐 옷을 목까지 다 입었겠어요? 야시시한 걸 입었겠어요? 예? 이거 뻔한 거예요. 예. 그렇게 자세하게 써 있지 않지만, 근데 요셉이 어떻게 하냐면요, 아무도 없으니까 이 여자가 덮쳐버리잖아. 그러니까 요셉이 자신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냥 뛰어나가 버려요. 여러분, 죄의 자리에 서 있으면 죄집니다. 죄의 자리에서 죄와 대화하면 죄집니다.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죄집니다. 그날, 그날, 그날로 끝입니다. 그냥 그곳을 뛰쳐나가 버립니다. 옷을 남기고 가면 자신에게 불리합니다. 상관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지금 누구 앞에서 죄를 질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요. 보디발, 이 여자 다 상관없는 거예요. 요셉에게는. 내가 불리해지고 내가 어떤 재판을 받고 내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이 지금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요셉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지 않으면 죄 집니다.
자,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데, 죄를 이길 수 있다. 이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는 너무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기도를 해요. 매일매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연약하여 잘못했어요. 그렇죠? 거의 밤에 자기 전에 침대 앞에서 기도가 다 그거죠. 하나님 미안해요. 그러니까 대체, 대체적으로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연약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 그전에도 한번 말씀 나눌 때 여러분들과 나눈 적이 있는데, 삼백육십오 일이 일 년이면 삼십 일이라도 하나님 할렐루야, 오늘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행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에 대한 정당화를 계속해서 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죄 짓고 그 수준의 신앙생활밖에 하지를 못해요. 어린아이와 같은 고기는 못 먹고 우유만 먹는 신앙생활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성장하는 것이 기쁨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쁨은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그 믿음으로 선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가치를 붙잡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 서나 하나님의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나의 인생 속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선택하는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자, 놀라운 일은 요셉이 잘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디 가요? 감옥 가요. 근데 성경은 계속해서 이 단어가 따라옵니다. 그가 감옥을 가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함으로 형통했다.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success라는 단어를 쓴다니까요. 예? 성공했다. 성공! 감옥 갔다. 우리는 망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성공했다. 너 내가 인정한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인정받는 것입니까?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단 한 번만이라도, 단 한 사람에게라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단 한 사람에게라도 그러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진짜 성도 되기를 원한다면, 진짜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이 모여야 됩니다. 그 믿음은 반드시 선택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믿음 반드시 여러분의 선택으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다니니까 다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이 선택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사람도 보면 아는데 하나님 보시면 모를까요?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 나에게 하나님 외에 소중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야 이것을 이기지. 죄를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를 붙잡고 살아있는 믿음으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